아, 아무튼 제가 똥게임 보이시죠? 이거 똥게임 나가는 거.
아, 엄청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똥.
저기 그 게임 아닌 것 같은 거 하나 껴있네. 이상하다. 저기 이건 게임이 아닌데 이거 왜 깔려있는 거지?
아, 이거요?
이상하네.
점프킹. 근데 기본은 잘하시잖아요.
아, 저는 못합니다. 저는 이제 그 빤스런한 겁쟁이로서 이제 저기에 대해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저 겁쟁이에요. 저 패배자 겁쟁이.
아, 그때 봤습니다.
제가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임바베는 진짜 하지 마세요.
예, 예, 예.
진짜로.
<laughs> 아니 근데 웃기게 먼저 님들 그때 진스타에서 만났을 때도 인사하다가 쫀득님 근데 진짜 임바벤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예.
그때까지만 해도 난 깰 수 있을 거라고 그래도 생각을 했었어. 그 말은 뭐 너는 좀 힘들겠지만 난 깨겠지라는 그거였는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저거는 시간을 진짜 좀 많이 꼬라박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진짜 안 돼.
아, 점프킹은
나는 그렇게 할 자신이 없어. 또 뭐 있나? ALTF4 요즘 하고 있고 뭐 진짜 별게 별게 다 있네요.
ALTF4 하고 계세요?
지금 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안 돼. 그러면은 스포 돼가지고 이제 또 우리 방 사람들이
근데 어차피 못해요. 제가 하는 거 어차피 못할 텐데.
저를 그렇게 만만한 년으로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저 되게 독한 년이거든요.
저 speedrun 루트라 저 처음부터 끝까지 5분 컷.
아, 그래요?
예.
그건 안 되겠다.
<laughs> 맛만 보실래요? 어떻게 하나?
그래, 뭐 얘들아, 그 짬청자들아, 어차피 이거 봐도 못하니까 그냥 한번 봐보자. 고인물은 어떻게 잘하는지.
어떻게 하나만 볼게요. 어떻게 하나만 그러면.
그러니까 어차피 해도 나 못해.
그건 맞아요.
좀 더 패야 될 것 같은데 다시 깔면 안 될까요?
<laughs> 선생님, 제가 킹오브는 뉴비지만 여긴 제가 선생님이에요.
그 똥게임이라 극혐.
여기는 뭐 그냥 걸으면 깨는 구간.
뭐야?
이게 근데 상황마다 달라요.
아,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지 지금 이거? 이거 잘하는 거 맞아요?
아, 이게 상황마다 달라요. 오웬이 있고 웬웬오가 있어서 가차예요 마지막은.
아니 그거는 내 알 바 아니고 그 센세라며.
<laughs> 아, 이거 가차라 가지고
그거 가짜인 것도 알아야죠.
방금은 운이 좀 없었어. 운이 살짝 없었네.
아니
까비스. 오케이.
그 선생님이면 그죠? 이것도 가짜인가요? 이거 가짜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가짜. 여기도 가짜. 여기도 가짜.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다 가짜래. 그러면 이것도 다 가짜라 하죠 그러면?
아, 이제 가짜. 이제 진짜임.
진짜 어이없어. 와.
아니, 아, 욕을 안 했더니 품이 좀 죽었네. 아, 그래 이렇게 와야지. 좀 이상했어요 이게.
2단계 센세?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다른 거 보이시죠? 이거 오웬이죠? 오, 오, 웬. 봤죠? 바로 뛰어야 된다니까. 아까는 좀 늦었어. 말한다고. 계속 말을 걸어가지고 아까부터 옆에서 이 다 할 수 있는 건데 못하게 되는 이런.
두 번이나 틀렸죠.
짬타님 어떻게 하세요?
저는 그냥 정상 루트 가요.
아, 한번 가보세요.
아, 싫어요. 나 이거 좀 이따 해야 된단 말이야. 여기서도 내가 고통받아야 되냐고.
그 루트만 볼게요. 루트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나 진짜 싫은데.
또 허점 루트로 가잖아.
지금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일부러 이 멘트 치려고
겁쟁이의 루트. 예? <laughs> 아니 닭을 던지고 밟을 수가 있어요, 짬타님.
나이 때문에 그러지는 못하고.
아니 게임을 왜 이렇게.
아니 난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
아, 자리 바꿔주세요.
아니 해 빨리 해. 아니, 이런 식으로 보복을 하네.
일단은 이 스테이지의 진짜 하수가 뭔지 아세요? 진짜 하수는 아이템 먹는 애들이 하수예요. 저는 아이템 안 먹어요. 바로 가거든요. 남자답게 존나 멋있게 고인물처럼 이렇게 바로 바로 가버리죠.
저기는 가차예요.
나도 하겠다 이거는. 아니 나와봐. 나도 하겠다 진짜.
아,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짬타님 진짜로. 쉬워 보이지만 쉬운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게. 예, 해보세요.
여기서 뛰면서 구르기였나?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구르면서 뛰기? 뛰면서 구르기?
진짜 이거는
아 그냥 구르기야?
와, 대단하십니다.
아 잠깐만.
대단하십니다 진짜로. 와우.
구르기가 이게 아니지 참.
암요 암요.
아니 잠깐만. 여기 구르기 컨트롤이죠?
그렇지요. 잘하시는 분이시지요. 킹오파도 그렇게 잘하시는. 아이고 잘하시네 역시. 어? 너무 잘하셔. 오, 와 이거 너무 잘하시는 분이야.
아 이제 감 알았어.
이거 그냥 막 10시간씩 가시겠네 그냥 게임. 오, 기가 막히시네.
몇 살이야? <laughs> 너 몇 살이야?
<laughs> 아니 게임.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살짝 구른 다음에 오케이.
아 거기고 알았다. 아 나도 하겠네.
오,
이렇게 했는데
와, 오.
너무 빨리 굴렀나? 아무튼 할만하네. 뭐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면 쉽지. 참.
근데 여기도 사실 어려워요 이것도.
뭐 금방 깬다더니
금방 깨러 가는 중.
세이브하는 거 봐. 소심쟁이. 진짜 고수들은 세이브 안 하는데 소심쟁이죠? 여기까지 오는 거 다시 할까봐? 소심쟁이. 슈퍼 겁쟁이. 윽 슈퍼 겁쟁이. 다시 죽으면은 저기로 돼야 되니까. 윽 슈퍼 겁쟁이.
놀랬죠? 존나 신기하죠?
신기하긴 하네요.
어?
이게 단가요?
한 번 더 기회 있죠?
이게 2단계 speedrun?
어, 뭐야! 아니 버그 이거 버그.
떼구르르 사장님 나이스 샷!
괜찮죠? 일어나면 되죠?
뭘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뭐야 이거?
아니
2단계 센세?
이거 좀 당황스럽네.
2단계 센세? 지금 세이브 아까 소심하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안 그랬으면 다시 처음부터 했어야 됐죠? 완전 초소심 슈퍼 겁쟁이. 완전 역겹죠?
성공했죠?
그렇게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짬타님 못하는 거 나 바로 해버리죠? 바로 했죠?
자, 굴러와 주세요 선생님. 와주세요.
안돼!
와, 개못해.
근데 원래 여기는 좀 한 번씩 그래요.
왜 또 저기도 가차인가요?
같이.
가차시겠죠. 그러시겠죠.
<laughs> 여기 살짝 가자.
아이고 그러시겠죠.
여기 살짝 가자.
가차시겠죠. 아 살짝 가차시겠죠.
살짝 가자. 살짝 가자. 살짝 가자.
어련하시려고.
여기서 스르륵 한번 굴러주고 바로 올라가죠?
암요. 가차시겠죠.
바로 도착했죠?
아니 이상하다. 분명히 무슨 뭐 5분 안에 깬다 그랬는데 뭐 이 정도라면 나 그냥 새벽 1시에 가게 생겼어. 나 새벽 1시에 방종인데.
요번에 깰 거죠? 요번에 깰 거죠? 세이브도 안 하죠? 바로 갑니다.
어차피 방금 세이브 했는데도 클리어 못해가지고 지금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서 간 다음에 쓱.
<laughs> 뭐죠 이거? 아 지금 나 손님 모셔두고 지금 이거 speedrun try 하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이 드라이라네요. 끝낼게요 이제.
이런 거는 방송 꺼놓고 오프라인으로 하는 거지.
아니 이제 아니 끝낼게요.
불편하네.
끝낼게요. 진짜 끝낼게요. 지금 봤죠?
약간 소심한 방금 스페이스바 살짝 소심했어. 내가 클릭하는 거 봤거든? 딱 한 번이 아니라 약간 따닥따닥 이렇게 약간 갈겼어. 나 방금 봤거든? 약간 소심한 터치.
아이씨!
이게 뭐예요 지금?
아 말이 안 돼 이거!
뭔 말이야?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언제까지 할 셈이야?
억까야 이거!
나 바쁜 사람이에요 나도.
아니 이제 클리어, 이제 클리어. 얘 진짜 클리어.
아 이제 클리어가 어디 <laughs> 아니 손님 모셔두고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얘 진짜 클리어. 구라리 진짜 클리어.
2단계 고인물?
<laughs> 진짜 씨.
와 진짜.
아 여기까지 하자.
와 진짜.
<laughs> 연습 좀 해야 돼.
아 진짜 이거 나 그냥 오늘 방송 날로 먹어야겠다. 여기서 그냥 풀방송 끌까요 여러분들? 그냥 이거 계속 시키면 새벽 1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하라 하자.
연습 안 해도 잘 안 되네 오늘.
<laughs>
아 연습 안 했더니 좀 잘 안 되네.
와 진짜 개같이 멸망. 뭐 이거 여기서 앙빅 시키면은 그냥 진짜 방송 멸망하겠는데?
앙빅 보여드려요?
아니 진짜 앙빅 시키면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앙빅 보여드려요? 앙빅을 저 진짜 3년 했어요. 아니 이거는 제 자존심이에요 진짜로.
방금 살짝 솔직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허공에 이거 그 양 으악 갖다 대져버리기 싫어요 이거? 와 미쳤다.
아니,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쉿.
방어구 다 먹을 거예요? 와 방어 하나 사라져버렸죠? <laughs> 방어가 없네? 와 졸렬하게 템 다 챙기는 거 봐봐. speedrun이 아니네. 이거는 speedrun이 아니라 그냥 챙길 거 다 챙기고 하는 그 부자 메타잖아. 이게 무슨 speedrun이야.
아니 원래 speedrun을 제가 23종을 해서.
진짜? 아니 장무라비 루트네. 그나마도 이거 하나씩 흘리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이거 그냥 막 그냥 못 아 이거 잘하는 거 맞아 이거?
아! 아!
뭐야 이거 허공에 저렇게 날리는 거 나도 안 하겠다. 저 정도 실수는 진짜.
아니 앙빅 좀 아세요?
스무스하지. 아 그러니까 스무스하지는 않네요. 나는 또 막 와.
아! 아!
<laughs> 와 실화야 이거? 2단계 원트?
점프킹 겁니다. 딴 거 뭐 보여드릴까요? 말만 하세요.
이거 한번 하자. 똥개 마셨는데 왜 그게 없어요? Mainly and last.
네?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거 뭔데요 이거? 아니 이런 거 저 진짜 잘해요. 진짜 후회하실 텐데. 부탁 깰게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너무 빨리 깨버리면 어떡하지? 진짜?
항아리 남자는 그냥 항아리 깨고 나와서 점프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세요. 대신 이제 항아리는 상체를 조졌다면 이건 하체를 조지는 게임이에요.
어?
<laughs> 뭐 초회차인데도 이렇게 speedrun 하려고 좀 빨리 하려고 하다가 더 늦게 깨지거든.
아 요런 느낌? 오케이.
되게 알기 쉬운 스타일이야. 봐봐. 여기도 못 올라가죠 이제?
올라갔죠? 한 번 올라갔죠?
한 3번 부딪혔죠? 아예 그냥 점프, 이제 점프도 못하죠? 뭐야 이거 똥낀 권위자 맞아? 별로 없네. 이게 권위자예요?
아니 어떻게 가 이걸! 아 확인.
야! 맞죠?
올.
맞죠, 맞죠?
하지만 하나 더 있죠? <laughs> 아니 왜 이제 하던 것도 못해? 오히려 태화를 하면 어떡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뭐야 이거!
<laughs> 정신이 들어? <laughs> 자, 다음은 어딜까? 짠네. <laughs> 슈퍼 소심겁쟁이. <laughs> 응, 안 돼. 다시 떨어져. <laughs>
아니 무슨 개 불치.
여긴 또 어디지? 어디로 가야 될까?
정신이 들어?
응, 아니야. <laughs>
아, 제발.
아, 진짜 너무 살 것 같아. 아까 열받았던 거 다 내려가는 것 같아. 진짜 너무 꿀잼이야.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오늘 짬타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별거 없네요 이거.
아, 이게 더 하고 싶은데 손목이 아파가지고 이제 또 8시에 롤을 해야 돼가지고.
이거 롤 다 자나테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
손 풀어야지 이제 롤 좀 하면서.
롤 하면서 손 푸시면 되겠네요.
아, 언제 가시게?
아니 여러분 짬청자님들 그냥 여기서 좀 더 방송하다 가면 안 될까요?
<laughs> 아, 예.
이것도 방송이야. 이거야 이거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야부리를 턴다는 것 자체가 인방인으로서의 할 일을 다 하는 건데 이거 방송 아닌가요?
오케이. 그쵸, 그쵸.
이거야 이거.
잠시 렌즈 좀 빼고 올게요.
<laughs> 빨리 롤 시작했으면 좋겠다. 아, 너무 기대돼. 롤을 하다가 정치를 당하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 상상만으로도 지금 너무 행복하다.
늙어버렸어 너무.
그렇지. 와, 방금 저거 딸피에 당한 거 실화야 지금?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스트레스 받아!
와, 진짜 내가 세나였으면 저기 전멸 지금 오지게 이거 찍었다 진짜. 세나가 보살이네.